이렇게 이제 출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개수를 이렇게 딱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개수하고 문자열과 개수를 넣으면 거기에 맞게 반복적으로 출력을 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을 짰는데요. 짜긴 짰는데 이쪽에다가 이제 문자열을 쓰면서 위아래 쓰던 거 말고 그냥 라인별로 이렇게 쓰면서 라인 하면서 뭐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위아래 이렇게 내 맘대로 문자열도 넣고 길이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을 해보면 어떨까? 아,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출력을 하면서 뭐 이렇게 위아래로 출력을 보통 문자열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문자열을 집어넣고 그 전달된 문자열과 동일한 걸 맨 앞에다가 이게 출력할 때 한 개 넣어주고 뭐 이런 패턴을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지금 요거 숫자가 달라지고 숫자가 달라지죠. 그 다음에 문자열이 달라져요. 그리고 처리되는 건 요 세 가지를 처리한다 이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자꾸 눈에 띄어요. 아, 패턴이 똑같은 게 막 보이네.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이 똑같은 게 보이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위아래 라인을 이제 하면서 문자열을 받아가지고 출력하는 뭐 이런 것들을 뭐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영어로 언뜻, 한국말로도 언뜻 생각이 안 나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써서 써보면 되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method를 이제 public으로 하시고 static이에요. 리턴 타입은 void입니다. 마찬가지로 void고요. Method를 써야 되는데 그 앞에 이제 그 str line with line line str line with print with line 뭐 이렇게 쓰겠습니다. with line, line과 함께 이제 출력을 하는 이런 거를 쓰시고요. 앞에 string으로 뭐 str을 받아요. 받고 그 다음에 integer로 cnt를 받아요. integer로 뭐 cnt에서 개수를 받는 걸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해서 한 개 만드시면 이제 그 여기에 있는 거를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쓸 건데요. 복사 붙여넣기 똑같이 할 건데 여기 이제 별표 대신에 여기 str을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별표 대신에 여기 str을 여기다 반복적으로 만들고 여기다 cnt를 여기다 이렇게 만드는 것을 한 개 만들어 두는 거죠. 여기는 이제 그 str을 앞에다 찍고요. 플러스 공백을 한 개 찍어놔요. 공백 찍고 그 다음에 그 str을 찍는 게 아니라 여기에 메시지를 찍는 거죠. 여기 str이라고 쓰니까 이게 이거 같네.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그 우리가 표시할 뭐 character, char, character, 뭐 string으로 그 여기 str은 메시지입니다. 메시지에 해당이 되고 그 뭐 MSG를 쓸까요? MSG. MSG로 쓰고 그 string으로 str을 쓸게요. str 써가지고 콤마 쓸게요. 뭐 그래 요게 메시지죠. 메시지. 그 요게 메뉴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게 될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 그리고 이렇게 찍고 나서요. 이렇게 찍고 나서 여기도 이제 앞에다가 str 찍고 이렇게 카운트 찍으시면 위아래 찍는 걸로 이렇게 바꿉니다. 바꾸시면 그 요렇게 찍던 거를요. 요거를 호출하셔서 자, 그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찍던 거를 그 여기 지금 위아래로 이렇게 찍는 패턴이 똑같잖아요. 똑같아 가지고 그 string을 주면은 이거죠. 그냥 str만 줘요. 그 타이틀하게 해서 str만 주면요. 제가 그 print with line을 호출해요. 그리고 그 출력할 메시지는 여기 SR입니다. SR. SR이 이제 출력할 메시지고 카운트는 20번, 20번에 해당이 되고 이게 아 STR 여기 메시지로 바꿔야겠네. 전부 다 메시지로 바꿔야 헷갈리지 않을 것 같으세요. STR로 썼더니 아, 얘를 STR로 그냥 바꾸죠. STR. 맨 앞에 있는 게 STR이고 그 뒤에 있는 거는 이 출력하는 특별한 문자, 뭐 special character 좀 그런데 얘는 뭐라고 얘기하지, 그런 거를? 아, 그냥 loop text라고 쓸게요. Loop text txt 반복하는 문자 CHR character 좋다. 예, loop text <laughs> character라고 쓸게요. 그럼 여기가 loop character가 되죠. Loop CHR character가 되고요. CHR 되고요. 여기는 STR이 그냥 맞아요. STR로 써야 위에 거랑 이제 자 의미가 전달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여기도 이제 loop character가 되는 거죠. 반복되어지는 문자 캐릭터. 뭐 이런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STR이 여기 들어가는 게 맞아요. 맞고 그 다음에 여기 loop character는 별표가 되는 거죠. 별표. 그리고 카운트는 20이 돼요. 그럼 요거를 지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워 쓰시면 STR을 STR로 줘서 STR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STR이 여기다가 이렇게 찍히게 되죠. 요거 요 loop character가 이쪽에 들어가야 되네요. 요거도 loop character STR이 아니라 여기도 loop character로 받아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걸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네들이 짧아지죠. 짧아져 가지고 이제 20짜리 별표고요. 요거를 바꿔서 쓰면 되고요. 이거를 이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문자를 만들고 그 위아래 특수 문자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문자를 쓰면 여기다가 이제 loop character로 쓰시고 그 다음에 그 카운트를 여기에 정의되지 않은 것은 얘를 이용해서 만들어 쓰시면 된다 이거죠.
작성하고 위에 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거 만들 때도 이제 이런 print with line 이걸 이용하시면 여기에 이 문자를 만들어서 이제 그 str 자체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쭉 println으로 해서 만드는 것을 그 str로 이거를 넘겨서 사용할 수 있는데 얘는 이제 약간 의미가 잘 되는지 보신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그 이 메시지에 해당되는 것을 여기서 포지션부터 메시지로 잡으시면 되죠. 포지션부터 이렇게 P까지를 메시지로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str 자체를 이걸로 만드시면 되는데 얘도 그 print with line 쓰시고 그 str 자체가 여기서 포지션 땡땡 이렇게 쓰고 여기에서 이제 포지션 땡땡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땡땡 플러스 P가 str이 되는 거죠. 플러스 P 이렇게 해서 이어붙인 게 str이 되고요. 중간에 오든 게 그 다음에 loop character가 여기 빼기가 되는 거죠. 쌍따옴표 빼기 이렇게 되고 카운트가 30 이렇게 됩니다. 30 나머지는 지운다. 짧아지죠. 이렇게 만들어서 한 개 해두시면 되게 짧아져요. 요것도 똑같이 수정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보시면 이제 요까지 하겠습니다. 수정을 해보시면 그 print with line 쓰시고 str는 str 넘기시면 되고 loop character는 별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cnt는 30이 되는 거죠. 30. 30이 되고 8이 아니라 별표, 별표. 자, 이렇게 쓰시고요. 실제적으로 제대로 잘 되는지 testing 하셔야 되죠. 일단 프로그램을 종료시킵니다. 그 컨트롤 F11 누르시고 보시면 이렇게 이제 메인 부분 잘 되고 반가 반가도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메뉴 잘 나오죠? 4번 게시판 만들면 마찬가지로 게시판에 해당되는 것도 잘 출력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출력이 되도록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효율적인 프로그램을 만드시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서 줄여서 쓰시면 method 요거 한 개 만든 것 때문에 프로그램 자체가 확 줄어들죠. 다른 것들이. 그리고 어차피 요걸 또 쓰셔야 돼요. 이렇게 쓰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특수문자가 없는 거라든지 카운트가 없는 거는 전부 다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제 출력하기 위해서 요런 걸 한 개 만들었는데요. 그 라인을 위아래로 찍고 그 저희가 문자열을 출력하려는 문자를 가운데 집어넣으려는 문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이 반복되는 문자예요. 캐릭터 문자를 위아래로 반복되는 문자를 이제 선택을 하고 반복 횟수를 집어넣으면 그것만큼 찍어주는 이런 method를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나중에 이걸 쓸 건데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특별한 문자는 위아래 위, 위, 그 다음에 아래 반복되는 문자, 반복되는 문자를 받는데요. 문자를 받아서 그 <clears throat> 입력받은 문자열을 가운데다가 출력하고 가운데 출력을 하는데 출력하고 위아래 반복 문자는 그 출력하는 method인데요. 반복되는 문자와 반복 횟수를 입력받아서 그 위아래다가 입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입력받은 문자를 가운데다 출력하는 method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clears throat> 좀 이제 써먹을 만합니다. 이런 거를. 지금은 이제 입력받는 거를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뭐 출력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는데 그 나중에 가시면 이제 외부로 가셔서 이제 브라우저를 통해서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부 다 HTML을 이용해서 이제 데이터를 입력받고 출력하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필요 없는 이런 게 됩니다. 데이터 입력받을 때는 서버에서 바로 그 서버 쪽으로 클라이언트에서 브라우저 쪽에서 서버 쪽으로 데이터 넘기고 넘어온 데이터를 처리하는 이런 처리가 되겠죠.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니까 콘솔을 통해서 데이터를 입력받으니까 이 정도. 그다음 출력받는 것도 따로 만들어서 출력하는 것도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고요. 지금 저희가 이제 리스트를 뭔가 이렇게 출력을 할 때 게시판 리스트를 출력을 하면 약간 칸이 안 맞았어요. 그래서 칸을 맞추는 것을 한번 해보시면 board print 여기서 여기 있죠. 게시판 리스트 이걸 출력할 때 메뉴에다가 출력하니까 칸이 별로 안 맞아서 메뉴 말고요. 메뉴 말고 이제 우리가 만들어뒀던 print with line 이거를 이용하시면 그 프린트 메뉴 말고 print with line, print with line 이렇게 해서 라인과 함께 하자라는 것을 만드시면 되고요. 맨 처음에 출력하려는 이런 글자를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반복할 문자를 만들죠. 예를 들어서 그냥 대시로 하겠다. 그리고 이제 카운트를 몇 개로 할 거냐 이런 얘기인데 카운트를 아까 전에 40개 좀 그렇고 50개 이렇게 해서 늘려보시는 거죠. 늘려서 실행하시면 되고요. 얘는 이제 항에 대한 항 이름을 출력할 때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쓰는 것은 맨 앞에 있는 게 가운데 출력할 이 method의 사용은 가운데 출력할 문자열을, 가운데 출력할 문자열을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위아래 라인으로 위아래 아래 라인 출력하는 이제 문자 출력 문자를 여기다 집어넣고, 그다음 반복 횟수, 문자에 대한 반복 횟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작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하시고요. 이제 실행을 하셔서 실제적으로 게시판 리스트를 출력해 보시는 거예요. 출력해 보시면 맨 처음에 이제 게시판이다 4번 이시고, 그 다음에 게시판 리스트입니다 1번 이렇게 해서 리스트를 뿌려 보시면 그 이쪽에 요게 지금 40개, 50개로 늘어난 거 보이시죠? 50개로 늘어나서 출력이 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요 맨 아래에 있는 것도 50개로 작성을 하시게 되죠. 지금 40개로 돼 있을 텐데. 그래서 저희가 맨 아래 40개로 되어 있는 거를 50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작성해서 하시고, 그 요거는 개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위아래 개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변수로 선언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 int 쓰시고 int 뭐 그 cnt count equal 뭐 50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 얘도 cnt, 얘도 cnt 이거하고 요 아래에 있는 개수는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얘도 cnt 이렇게 해서 변수로 사용하셔서 쓰시면 <clears throat> 딱 맞게 나오실 겁니다. cnt 부분만 바꿔주시면 돼요. cnt 부분만. 이거는 이제 한 줄로 출력되는 문자의 개수, 반복 횟수를 해서 지정을 하게 됩니다. 반복 횟수를 이렇게 지정해서 사용하시게 되면 똑같이 이제 이렇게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멈추고 이제 다시 한번 리스트를 찍어 보는 거죠. 컨트롤 F11 눌러주시고, 자, 4번 게시판이고요. 됐습니다. 그 리스트입니다. 1번 리스트입니다. 라고 찍으면 여기 위아래 이렇게 똑같이 맞춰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개수를 딱 맞추면 좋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이제 진행을 해야 되겠죠. 리스트가 끝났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패턴에 맞게 그 아키텍처 부분에 있어서 지금 뭐가 만들어졌냐면 메인 컨트롤러 부분에 execute 요거 해결했어요. 그다음 메인에서 지금 리스트 게시판 쪽으로 가는 거는 이제 됐고, 게시판에서 execute 가는 건 똑같은데 이제 서비스에 해당되는 것을 만들면서 board list service 말고 board view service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요거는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재활용. 그 나머지는 재활용, 이제 나머지 요거 만드시고 여기에 이제 요거로 갈 수 있는 요런 걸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요걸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주시고, 그 board view service를 생성을 해야 되는데 뭐를 상속받아야 돼요? 여기 서비스를 상속받아야 돼요. 서비스 상속받아서 파라미터 데이터 넣어서 이제 처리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리스트를 만드시면 그 다음에 이제 DAO도 만들어져 있으니까 요거 리스트는 해결했어요. 그 다음 view에 해당되는 것을 해결하시면 됩니다. 요거 이렇게 카피해 가지고 금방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지금 리스트 만든 것에 거의 배 정도 빠르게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